하나, 둘, 셋. 손인데까지 당겨봐, 봐봐. 원호야, 발을 모아라. 하늘 보고. 손바닥 치고. 자, 일 학년 네 개 가면 가자. 손인데까지 당길 수 있는 사람 당겨봐, 봐봐. 가고, 개수 셀라라, 다. 구령은 세 명만 설르고, 개수는 다 설르고. 손바닥. 동규야, 손바닥 대봐. 동규야, 손바닥 대봐봐. 손바닥 대봐봐. 옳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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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옳지. 손바닥 대봐. 자꾸 그렇게 댈 수 있도록 해봐. 현주이도 한번 봐보자. 옳지. 무릎 대지 말고. 옳지. 그렇게 해가지고 손바닥, 손바닥, 손바닥 한번 쳐봐. 오른 다리만 펴면 돼. 팔 앞뒤로. 손바닥이 댈 수 있도록 해봐. 허리가 안 내려가는 사람이 많다. 배꼽이 될 정도까지 허벅지 대지 말고 무릎 대지 말고 천장 보고 다리 펴서 열두 개, 열두 개. 하늘 보고, 하늘 보고. 손 당겨, 발로 당겨, 발로 당기고. 개수 안 셀루나. 세 명은 구령, 나머지는 개수를 했는데. 손바닥 치고, 손바닥 치고. 하늘 보고. 손바닥 쳐, 손바닥 쳐봐. 하늘 보고. 삼, 사 번, 삼, 사 번. 배가 대지 말고 한 번 더 해봐봐. 한 번 더. 배 대지 말고 하늘 봐봐. 무릎 대지도 말고. 그렇지. 거기서 발 당겨봐봐. 그렇지. 더, 더. 옳지. 그 손바닥 치고. 손바닥, 손바닥, 손바닥. 다시. 아니, 순간적으로 내려가 봐봐. 순간적으로 내려가 봐. 더. 순간적으로 손바닥 쳐봐. 발바닥. 옳지. 그게 된단 말이야. 하늘 보고. 다리 펴서 손가락이라도 댈 수 있도록 해봐. 잘하는 사람은 손바닥이 댈 수 있도록. 동규야, 손바닥 대봐라. 다리 펴서, 유건아, 다리 펴서. 옳지. 윤서야, 엉덩이 더 내려가봐. 엉덩이 더. 자, 준비. 자, 출발. 다리 펴서, 다리 펴서, 펴서 손바닥이 될 수 있도록. 좋아. 하늘, 하늘 보고, 하늘 보고. 나이스. 이 학년 나이스. 자, 일 학년 다리 더 펴보자. 하늘 보고. 동규야, 동규야, 손바닥 대보자. 손바닥, 손바닥. 동규, 현준이 손바닥이 될 수 있도록 해봐. 은호도 손바닥에 한번 대봐. 은호 손바닥. 그렇지, 나이스. 성훈아, 손바닥 한번 대보자. 계속하고, 계속하고. 그렇지. 시원이 좋아. 다리 펴고 손바 하나로 대봐. 손바닥에. 바닥에 손가락 하나로만, 하나만 댈 수 있도록 해봐. 그렇지. 손으로 하나, 둘, 셋. 손인데까지 당겨줘봐. 다섯, 여섯, 일곱, 여덟. 팔 더 빼줘봐. 더 빼줘봐. 아홉, 열, 하나, 둘, 셋. 자, 뛰어가고, 뛰어가고, 저까지 뛰어가고, 뛰어가고, 팔치기 하고, 뛰어가고. 아직도 안 뛴 놈이 있다. 하나, 둘, 다리 펴서 앞으로 와야 돼. 다섯, 여섯, 배가 놓고, 일곱, 배 놓고, 여덟, 현준이 좋아. 열, 하나, 둘, 둘, 옳지. 셋, 점프를 일 센티미터라도 더 떠봐. 넷, 성훈아 더 떠야지. 다섯, 손인데까지 당겨, 준영이. 여섯, 옳지. 현준아 좀 더 강하게 떠봐. 아홉, 열, 하나, 손인데까지 당겨봐. 옳지. 둘, 개수 다 채워, 다 채워. 나이스. 하나만, 하나만 더. 배가 대이면 안 되지. 하나, 팔 뒤로 빼라. 이제 만세하는 하나 있다. 둘, 셋, 손인데까지 당겨봐봐. 넷, 다섯, 여섯, 일곱, 준영이 제일 잘한다. 여덟, 아홉, 배 대이면 안 돼. 은성이 배 대이면 안 돼.
다 채우고, 다 채우고, 다 채우고. 나이스. 하나, 엉덩이가 내려야지. 자, 스톱, 스톱. 현준 엉덩이 내리고, 동규 엉덩이 더 내리고. 다섯, 여섯, 일곱, 여덟, 동규 더 절라라. 열, 현준이. 더, 더 벌리고, 더 벌리고, 다리 더 벌리고, 엉덩이 내리고, 엉덩이 내리고, 일 학년 엉덩이 내려. 일 학년 엉덩이 내려봐봐. 어깨가 일직선, 일직선. 지원이 어깨 앞으로 와봐. 엉덩이 내리고, 엉덩이 다 올라온다. 옳지, 좋아. 옳지. 엉덩이가 내려가자. 이 학년. 은호야, 엉덩이 더 내려보자. 원호야, 엉덩이 내려보자. 성훈 엉덩이 내려보자. 엉덩이 조금만 더 내려, 더 내려, 엉덩이 내려, 내려, 내려. 어깨가 일직선. 유도가 엉덩이 내려보자. 그렇지. 엉덩이 더 내리고, 더 내려주고, 엉덩이 내리자. 삼 번 지금 엉덩이 안 되는다. 어깨가 앞에, 어깨 앞에. 그렇지, 어깨 앞에. 그렇지, 그렇지, 그렇지. 발바닥이 대일 수 있도록 해봐. 그렇지. 동규야, 손이 안 오잖아. 손, 발, 발, 똥대까지. 유건아, 아, 뒷다리 하나도 안 펴지던데. 뛰어가자, 뛰어가자. 옳지. 재성아, 뒷다리 더 펴봐봐. 옳지. 원하는 그거야. 뒷다리 더 펴고. 시호야, 발바닥이 대봐. 가고, 뛰어가고, 뛰어가고. 하나, 둘, 유건아, 발이 더 와야지. 넷, 다섯, 여섯. 은호야, 발 더 와봐봐. 조금만 더 와봐. 자, 다 안 된 사람 개수 다 채워. 하나, 둘, 뒷다리를 펴주고. 그렇지, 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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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발이 내야지. 유건아, 다리 펴줘야지. 오케이. 뛰어가고, 뛰어가고, 계속 채우고. Nice, nice, nice. 뛰어가고, 뛰어가고. 하나, 더 많이 떠봐자. 은호야, 팔. 더 뜨고, 팔 더 돌려봐봐. 엉덩이 더 내려야지, 시원이. 엉덩이 더 내려봐봐.
그렇지. 위로 좀 더 주자. 자, 일 학년 채우자. 일 학년 그 개수 다 채우자. 못할 사람 채우자. 그렇지. 둘, 셋. 엉덩이 더 내려가야지. 양팔 다, 양팔 다 돌려봐. 성훈아, 양팔 다 돌려. 팔을 돌려, 임마. 내리지 말고. 그렇지. 자, 준비, 시작. 다리 모았다. 엉덩이 더 내리고, 엉덩이 내리고. 둘, 엉덩이 내리고, 넷, 다섯. 일 학년 되는 사람 수 있다. 팔 돌려줘봐. 팔, 팔만 돌리면 되겠다. 열, 하나, 둘, 다 채우고, 다 채우고 점프하고. 자, 반대팔. 자, 준비. 자, 시작. 하나, 둘, 엉덩이 내리고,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오칠, 아홉, 열, 하나. 나이스, 나이스. 스톱. 하나, 뒷다리 펴라. 뒷다리, 뒷다리 펴줘봐. 그렇지. 뒷다리 펴고. 차례된 채를 점프해주고, 차례된 채를 점프해주고, 뒷다리 더 펴줘봐. 더, 더 펴줘봐라고. 더. 차키가 뒤꿈치 먼저 대랬잖아. 팔 돌려라, 은호야. 은호야, 팔, 팔. 열두 개, 열두 개, 열두 개. 하나, 팔 뒤로 빼고, 팔 뒤로 빼고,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수도, 여덟 발까지 수도. 끝에까지 가봐, 끝에까지. 끝에까지 가봐. 한 번 더. 자, 하나, 둘, 소리가 많이 나면 안 좋아. 다섯, 여섯, 팔 뒤로 뺐다가 떨어, 던져줘. 여덟, 아홉, 끝에까지. 열, 하나, 둘, 팔 던져주고, 넷, 다섯, 한 번 더, 한 번 더, 셋. 자, 준비, 자, 출발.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아홉. 예, 끝까지, 끝까지. 파란색 넘어가, 파란색 넘어가. 셋, 자, 준비, 출발. 둘, 셋. 소리가 많이 안 나는 게 좋아. 팔 뒤로 빼고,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아홉, 열, 하나, 둘, 옳지. 또 때려내고. 자, 출발. 자, 자, 중심 높여, go. 옳지. 더 때려내주고. 골반 스쳐. Go. Nice. Go. 때려내고, 때려내고. 팔치기도 같이. Go. Nice. 중심 더 높여. Go. 자, go. 자, go. 자, go. 무릎 올리고. 그렇지. Go. 그렇지. 골반에 스쳐야지. 골반에 스쳐야지. Go. 자, go. 자, go. 팔 앞뒤로. 자, go. 중심 높여. 팔치기 안 된다. Go. 손이 올라가야지. 손이 올라가야지. 손이 안 올라가잖아. Go. 옳지. 팔 빠르게, 팔 더 빠르게. Go. 그렇지. 왼손, 왼손 안쪽으로, 왼손 안쪽으로. Go. 자, go. 자, go. 자, go. 팔이 앞뒤로, 앞뒤로. 드라이브 뒤꿈치 엉덩이 대이고. 상체 완전히 더, 더 줘, 더 줘, 더 줘, 더 줘. 무릎 돌려야지. 무릎 돌리고. 자, 더 올려주고. 가. 상체 완전히 더, 손 더 빼, 더 빼, 더 빼. 그렇지. Go. 오, 구, 구. 자, go. 상체 올려주고. 나이스. 좋아. 잘했어. 어. 손 빨리 빼주고. 제 팔치기가 잘 안 된다. 팔 더 빼주고. 손 더 빼, 더 빼, 더 빼, 더 빼. 제 좋아. 어. 팔 더 빨리 빼자. 더 빨리 빼자. 무릎이 올라가면 더 좋겠는데. 팔 더 빼주고. 그렇지. 드라이브. 어. 팔 더 빠르게. 무릎 올리고. 자, go. 상체 들에, 상체 들리잖아. 자, go. Nice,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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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nice. 무릎이 더 올라갔으면 더 좋았겠다. 상체 어디 갔어? 팔꿈치 더 빼라. 오른팔 더 빼주자. 어? 상체. 팔 더 빠르게. 제 좋아, 좋아, 좋아. 어? 무릎이 안 올라가잖아. 발이 더, 다 뒤에 있잖아. 어? 야, 옆에 좀 놔줘라. 성훈아, 동규야, 옆에 놔줘라. 팔 더 빼고. 고. 팔꿈 더 빼봐봐. 그렇지. 자, 고. 팔치기 상체. 무릎 돌려주고. 팔 더 빼. 자, 자, 고. 무릎 돌리고. 그렇지. 자, 고. 팔 빠르게, 팔 빠르게. 손이 안쪽으로 안 들어가. 무릎이 올라가야지. 어? 상체 완전히 더 줘, 더 줘, 더 줘, 더 줘, 더 줘, 더 줘. 제, 고.
다 뛰고 출발. 무릎 올리자, 무릎 올리자. 상체 앞으로 주고 무릎이 올라갈 수 있도록 해봐. 더, 더. 자, 더. 이제 골반 손 뒤로 백이십 도. 더. 백이십 도. 어, good. 무릎 많이 올리고. 네, nice, nice. 더. 팔 앞뒤로, 팔 앞뒤로. 네, 좋아, 좋아. 더. 나이스. 무릎 조금만 더 올리자. 더. 팔 옆으로 안 가게. 많이 좋아졌는데 팔 더 빠르게 해봐. 더. 올리주고. 더. 팔 앞뒤로 드라이브하고, 드라이브하고, 더 드라이브하고. 더. 팔꿈치 많이 빼줘, 많이 빼줘. 팔꿈치 더 빼줘, 더 빼줘, 더 빼줘. 더. 팔 더 빠르게 해봐, 더 빠르게 해봐. 나이스. 더. 팔 더 빠르게. 상체가 없다. 올려주고. 더. 상체 완전히 줘봐, 완전히. 팔 더 빠르게 해봐. 예. 어. 무릎 올려주고, 뒤꿈치 엉덩이 대고 무릎 올려봐. 자, 더. 팔 앞뒤로. 무릎이 안 올라간다. 무릎이 안 올라간다. 자, 더. 팔 앞뒤로. 무릎 조금만 더 올리자. 올리자. 더. 네, 더, 더, 더. 나이스. 더. 발치기. 무릎 올려주고, 올려주고. 자, 더. 어, nice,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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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nice. 어. 뒤꿈치가 엉덩이 돼야 돼. 안 되면 엉덩이 한 번 더 한다. 팔치기 해야지 마.